추워요, 무서워. 아니, 이게 뭔 보람이야?
언니, 나 실시간 켰어.
아니, 예지가 왜 안 오실까요? 예지가 온다 했는데 예지가 안 와.
나 실시간 켰는데, 언니?
언니, 너 두 명밖에 없네.
야, 너 안에서 먹게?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실시간 한번 켜봤습니다.
예지 언니 혹시 귀요미 언니? 왜? 아니, 귀요미 언니 채널 보고 하려고?
나 지금 실시간 켰어.
아, 내일 준비. 내가 할게. 어, 몇 개.
왜?
그거 마샤 제일 중요한 거.
예지 언니? 예지 언니?
내 거 만질게.
응.
니 거 만져도 돼? 니 거 만져도 돼?
아니, 잠깐만.
알겠어.
예지 언니?
그럼 이제 너 갔나봐.
안녕. 언니.
내 걸로 할래?
응.
여러분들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Oh my God. Oh my God. 오늘은 제가 실시간을 한번 켜보았습니다.
언니, 이거 몇이라고 했더라?
이거
어, 내일 줄 거야. 어, 의자만.
18.
맞지?
어디까지 해야 돼?
이거?
이것만 하면 돼?
아니.
계산기. 사람이 안 들어오네요. 사람이
여기까지 해야 돼.
들어올 때까지 설명 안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두 페이지.
오케이. 계산. 계산.
알았어.
내 폰 어딨어? 내 폰.
언니 폰?
아, 여기 있다.
<laughs>
기다려봐.
Thank you. 정말 고마워.
너 몇 프로야, 지금? 네 폰. 아, 네 아빠 폰 몇 프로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일단은 더 할 때, 너 지금 33 눌러. 33 더하기. 더하기 위.
응.
이거 뭐다?
그리고, 아, 빼기잖아. X 어디 있어?
요거 C 버튼 누르면 돼.
그리고,
빼기.
빼기 4는 24.
어허. 어허.
진짜 맞겠지?
진짜 맞아. 여러분들 왜 이렇게 안 오실까요?
21 빼기 5는
<coughs> 왜 이렇게 안 오실까요? 오시면 액괴 설명할 텐데. 네 아빠 폰 몇 프로? 네 아빠 폰 몇 프로야?
지금 언니 걸로 충전하고 있어.
아, 나 7%야.
아, 그래?
응.
아, 나 언니 실시간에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잠깐만 줘봐. 됐어. 내 거 지금 7%라 같이 자. 그래서 아, 내 거를 충전하면 안 될까? 그러다가 충전한 게 더 작아지면은 몰라. 아니, 예지야 왜 이렇게 안 오니? 예지가 왜 이렇게 안 오지? 예지야? 예지야? 저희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파란 마카롱을 녹여서 만드는 것 같아요.
아, 뭔 소리.
<laughs> 바풍할 수 있겠는데요. 완전 대박. 실시간 별로 못하니까 빨리 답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안 오세요?
<laughs> 대박이야.
아, 대박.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만들어 보시길 추천합니다. 일단은 어떻게 만드냐면요. 물이랑 물포를 섞어주세요. 물이랑 물포를 섞어주셨다면은 치즈 젤리 몬스터 통 윗면에 이렇게 생긴 것을 다 넣어주세요. 다 안 넣으시면 이렇게 안 됩니다. 근데 만약에 딱딱하게 뭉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망한 거예요. <laughs> 망한 거예요.
아, 진짜.
여러분들 왜 안 오세요?
아, 나 갈게. 나 충전이 안 됐어.
내 것도 충전돼. 어떡하죠? <laughs>
언니 근데 있잖아.
응. 왜?
아니야.
아,
언니는 누구랑 자는 게 좋아?
몰라. 나는
유찬이?
몰라. 다 좋아.
유찬이도?
응. 응, 다 좋아.
언니 내가 언니 실시간에 들어갈까?
지금?
어.
어, 들어올 거면 들어오고.
안 될 것 같아.
그럼 계속해, 숙제.
<laughs> 31, 31. 근데 이거 진짜 맞는 거 맞지?
아!
왜?
이거 뭐니? 대박이다, 이거. 이거 뭐야?
왜 뭐라고 되는데?
응? 야! 하면서 막 손 흔들어. 이렇게.
어디?
응.
빵명이네?
응. 제발 들어와 주세요. 제발. 제발요. 들어와 주세요.
오늘은 우리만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laughs> 스케치를 하겠어.
우리만 있는 거야, 우리만의 시간은. 응? 아.
많은 시간.
<laughs>
예지 왔었으면 좋겠다, 예지.
예지 언니.
어, 뭐야? <laughs> 이게 뭐냐? 액괴에 검은색이 섞인 것 같아. 여러분들 진짜 맞죠? 진짜 액괴에 검은색이 섞인 것 같아. 눈팅 금징입니다.
한 명 있어?
아니,
아니 근데 왜 말해?
그래도 혹시나 있을 수도 있잖아. 여러분들 눈팅 금지! 있으면은 제 달아주세요. 세피야.
있어?
어?
한 명 있어?
아니? 왜? 이런 다큐멘터리 버전 저 채널. 안녕하세요, 다큐멘터리님.
뻥치지 마.
맞아, 뻥이야. 와, 이것도 좋네요. 대신 검은색이 막 돌아다녀가지고 이게 싫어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전 제일 좋은 것 같네요. 필터 중에.
아, 옆면을 보실까요? <laughs>
어떡해. 나쁘다, 예진이 언니.
아니, 내가 안 했어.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원래 실시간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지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네요. 아, 제발 들어와 주시면 안 될까요?
예지 언니가 키라고 했으면서 예지 언니 왜 안 들어와?
그러게. 사기치.
그러게.
<laughs> 아, 대박. 너무 좋아, 느낌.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피님.
아, 진짜 언제까지 풀어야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눈 좀 금지입니다.
아, 차라리 우리 아빠 걸로 하자. 아이고.
계산기?
1, 2, 2, 6, 5, 7.
아, 이렇게 해줍시다.
아유, 계산기 연료하고요.
아이고, 잘 안 보이죠? 이렇게.
계산기가 없어.
지금 여기에 사람들이 없어도 뭐 실시간을 보는 시청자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열심히 찍겠습니다요. 제가 다음에 많이 실시간을 키겠습니다.
자, 그리고 33 빼기 6은 27.
거기다. 근데 왜 한 명도 들어오지 않을까요?
20.
예지 언니 왜 안 들어오지? 예지 언니 자나?
예지 언니?
예지 자나? 예지 자겠다.
그런가 봐.
9시 40분이니까 곧 10시잖아. 그러니까 자나봐.
우리 여기서 잘까?
지금?
아니, 뻥이야.
뭔 소리야. 내게 더 편해?
<laughs> 아빠 거 너무 커.
엄마, 내 틱톡 영상 보여줘도 돼. 다 보여줘, 차라리. 아니.
<laughs> 차라리 다 보여줘.
<laughs> 아, 여러분들, 전 계속 이렇게밖에 안 하네요. 언제 들어오실까요? 구독자가 늘고 싶네요.
헐.
<laughs> 왜? 아! 이래서 구독자가 없는 거구나.
<laughs>
깨달았다. 이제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거치대를 사야겠어. 그래, 종이컵 거치대를 만들자! 근데 테이프가 없잖아. 힝. 가위도 없고. 가위 있나? 가위 여기 땅. 가위 여기 땅.
검은색 테이프 있어.
아, 그래? 가위는?
있어.
아, 여러분들이 거치대로 지금 이걸 보셨다면 진짜 환상적인 느낌인 거를 아실 텐데. 자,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바꾸면 좋을까? <laughs> 여러분들 즐겁게 노래나 부르면 파티를 해볼까요? 빰빰빠밤 빰빰빠라밤. 무슨 노래 부를까? 무슨 노래 부를까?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얼마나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괜찮지만 않아 이별을 마주한다는 걸. 오늘이었다 우리의 어제 더는 내일이 없다는 걸. 아프긴 해도 더 그래서 상처가 떠나니까지 날 사랑했고 사랑받았어. 네가 이걸로 됐어 yeah.
널 사랑하면서 가끔씩 떠오른 기억
댄스 파티 끝. 끝. 이걸로 해볼까요?
네가 있다면 헐.
비누방울 치워. 비누방울 없애겠습니다. 됐습니다. 여러분들 소리 질러. 예. 예. 이제 ASMR
언니, 우리가 만약에 같이 잘 수 있다면 우리 밤 늦게 엄마 아빠 몰래 촬영할 수 있다.
아! 왜 항상 예린이 언니 나한테만 나쁘게 하는 거야?
<laughs> 예린이 나 아닌데 예린이는 걘데.
그건 예진이 언니 아니야?
나는 공주님인데.
사과가 너무 무서워. <laughs> 사과를 먹고 도도는 어떻게 너무 공주.
백살공주인데.
어, 알아.
근데 너는 나는 독도공주.
아니, 나는 뱃살공주.
<laughs> 백살공주.
뱃살.
백살.
나는 뚱뚱이 공주. 나는 말라깽이야.
필터 바꾸기 해볼까요?
언니 있잖아.
그냥 한번 해본 것입니다.
어!
왜?
언니 나 이거 좀 얼른 좀 풀어주면 안 될까? 이것 좀 내가 할 때 동안 천천히 좀 풀어줘.
알겠어.
진짜야? 언니 잘한다.
손에 묻어요! 아니에요. 죄송해요. 정말 죄송합니다. <gasps> 죄송해요. 지겨우신 사람 있나요?
지금 한 명도 안 들어오셨지 않아?
눈팅하지 마세요. 있을 수도 있으니까. 눈팅하지 마세요! 다른 액괴로 바꾸겠습니다. 어디냐, 액괴통. 여기 있다. 액괴통. 여러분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이걸 어?
언니 진짜 잘한다. 정답이네. 와, 쩌쩌쩌쩌.
고맙습니다. 이건 슬라임이에요.
잠깐만.
아, 제발.
그거 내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게 당당하니.
당당하면 안 되나요? 여러분들, 남자는 당당한데 여자가 당당하면 안 되나요?
양성평등 좀 하시죠.
아, 남자랑 여자랑 같진 않지만 다 뭐 같은 점도 있다고요. 바로 기분, 감정, 행동. 아, 행동은 좀 아닌가? 몰라요. <laughs> 영명이네요. 영 하면 떠오르는 이름이 영미! <laughs> 영미!
<laughs>
좋아요 구독 안 해주면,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
구독, 좋아요가 안 해줘요. 안 잡아먹었는데. 언니 나 안 잡아먹었잖아.
어.
그건 내가 구독을 했기 때문이야.
야! 아니, 너 구독자 좋아요 했으면서 왜 그렇게 하냐? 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지 먼저. 그렇게 왜 속여? 하! 나빴어. 여러분들 나빴죠? 나쁜 건 난가?
아니요.
나쁘죠?
아니요.
나쁘죠?
아니요, 안 나빠요.
나쁘죠?
네, 안 나빠요.
나쁘죠? 나쁘죠?
아니요.
나쁘죠?
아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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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요, 안 나빠요. 정말 착하시네요. 귀요미님 정말 나쁘시네요.
무슨 소리야?
이런 것도 인정을 못 하시다니.
<clears throat> 무슨 소리입니까? 여러분들, 옆집 텐트는 지금 노래 부르고 난리 났습니다. 아이고, 지금 저희가 캠핑장에 있거든요. 근데 지금 옆집 텐트는 노래 부르고 난리 났습니다. 옛날 노래를 불러요. You are a nothing tree. 어쩌고저쩌고 부르고 있습니다. You. 너의 사랑은 불장난. 가사 틀림. <laughs> 우리의 사랑은 불장난. 가사 틀림.
언니, 나 언니 실시간에 들어가 줄까? 아니구나. 하나 더 넣어놨구나. 아, 진짜.
<laughs> 여러분들 저 실시간 갈게요.
<laughs> 왜 이렇게 많은 거야?